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내리고 있고요. 이거는 제가 월요일날 한 가마, 화요일날 한 가마, 수요일, 어제 수요일날 나온 거고요. 오늘 비가 오는데도 저는 가마를 지피고 있어 가지고 조금 있으면 이제 제가 또 작업을 꺼내는 작업을 해야 돼요. 다른 가마에서는 이 색감이 다 녹으면 불을 끄고 식은 다음에 꺼내는데, 저희는 이게 식기 전에 꺼내 가지고 연을 먹이는 거, 톱밥을 먹여서 꺼내는 과정을 하는, 다른 화분하고 만드는 게 틀리죠. 그래서 라꾸라는 것이 참 매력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우동도 나왔고 황진이를 제가 저녁마다 황진이를 계속 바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롱분, 아이쿠, 잘 구워졌기 때문에 이게 건드리는데도 조심을 해야 돼요. 그래서 롱분, 그래서 제가 조금 톱밥이 아직 덜 닦였네요. 요 색감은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원래는 제가 바를 때는 원래 이 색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요상하게 정말 빈티지한 색감이라 그럴까요? 그 나름대로 매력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색감도 나왔답니다. 그리고 이런 느낌도 있고요. 네, 낙엽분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와, 황진이를 보면은 이렇게 온도가 안 맞으면은 이런 같은 황진이인데도 이런 색감이 나옵니다. 제가 가마 버너가 4개거든요. 그러니까 4개가 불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그게 다 가스가 새 것일 때도 있고 이게 나가면서 그 버너들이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황진이 색감, 이게 다른 색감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색감들도 이게 이런 색감을 이렇게 살려서 나온다는 게 저는 좀 힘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가마하고 저하고 차원이 많이 틀려요. 예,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전기 가마나 가스 가마나 또 그런 가마하고 제 거하고는 디자인 자체도 틀리고 굴뚝 모양도 틀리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도자기를 잘하는 분도 제 가마 가지고 불 때라 그러면은 아마 어려운 점이 많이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제 감으로 불을 때거든요. 아무리 온도가 있어도 온도를 의지하면은 이 색감들이 다 타는 확률이 많아요. 그러니까 온도가 적든 많든, 그러니까는 그 가마 안에 들어가 있는 이 기물이 얼마나 잘 녹았느냐 그 느낌을 보고 꺼내야 돼요. 그래서 도자기를 오래 하신 분들도 제 가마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보라 그러면은 쉽지는 않을 거예요. 네. 네, 딸기분. 자, 민트도 나왔고요. 이번에 제가 조금 네, 크리스탈분 제가 이렇게 디자인이 예뻐가지고 제가 크리스탈을 한번 넣어 보았습니다. 지금 각진 제가 지금 막 뒤적거릴 수가 없어가지고, 예, 이렇게 버섯분도 이번에 제가 버섯분을 좀 발랐을걸요. 얘는 또 이런 느낌이 돼서 나왔네요. 얘는 다시 가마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이 작가님이 그랬어요. 아니 가마가 다 온도가 다 안 올라갔는데 가마문을 열으면 어떡해? 했더니 아니라고. 지금 상황에서 열어야 황진이가 살아나온다고. 제 말이 맞았죠, 여러분? 여러분 보는 눈앞에 증거가 있잖아요. 황진이 색감이 이렇게 아름답고 화려하고 멋지게 나왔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안까지는 뒤적거릴 수는 없고, 그래서 이렇게 민트, 화이트, 네.
제가 오늘 저녁에도 황진이를 발라가지고 내일 금요일이거든요. 내일 금요일인데 내일까지 가마를 불을 뗄 거예요. 떼고 제가 이제 토요일날 저녁에 여기 보이는 황진이분 있잖아요. 제가 이런 황진이분하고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집에 낙엽분도 워낙 유명하죠. 이런 느낌도 있고, 민트도 제가 지금 계속, 네, 민트도 계속 색감은 바르고 있어요. 색감은 바르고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다 황진이는 항상 제가 하우스에 그렇게 많은 다육이를 심어놔도 황진이가 몇 개 없다는데 제가 제 자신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황진이가 많지가 않구나. 아, 그러면은 황진이 색감을 많이 발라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빼내고 있답니다. 자, 여러분 요런 색감 디자인이 다 다르거든요. 똑같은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 토요일 날 저녁에 8시에 판매방송 엽니다. 놀러 오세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